국군수도병원이 대한진단검사의학회와 진단검사의학재단이 주관하는 검사실 인증평가에서 우수검사실 신임 인증을 획득했습니다.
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인증을 받았는데요. 자세한 내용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군수도병원 진단검사의학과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우수검사실 신임 인증을 받았습니다. 올해 평가에서는 열두 개 분야 중 아홉 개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며 이 년 연속 인증에 성공했습니다. 우수검사실 인증제도는 검사실 업무의 정확도와 신뢰도를 평가하는 제도. 다섯에서 여덟 명으로 구성된 심사팀이 전체 열두 개 분야 세부 항목을 심사해 의료기관을 인증하는 방식입니다. 구십 점 이상은 이 년, 팔십 점 이상은 일 년 인증이 되고 신규 기관은 반드시 이 년 연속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. 국군수도병원은 이 년 동안 구십 점 이상을 받으면서 정확도와 신뢰도를 공인받게 됐습니다.
지적받았던 사항들을 중심으로 개선 활동을 일 년 동안 쭉 진행을 해와서 받을 수가 있었고요. 한 달 전부터는 저희 병리사 선생님들이 야근도 많이 하시고, 예, 정리도 많이 하셔서 수검을 잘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특히 올해는 수탁기관 인증도 받아 다른 군병원의 진단검사까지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민간 수탁기관에 지불하던 예산을 절감하는 효과도 거둘 수 있을 전망입니다.
저희가 다른 예하병원 검사도 진행해주고 저희 수도병원 검사도 진행을 해주니까 좀 더 이제 검사 항목을 다양화해서 많은 검사를 저희가 수행을 하고 싶습니다. 근데
대내외로 진단검사실의 우수성을 입증받은 국군수도병원. 군 중앙검사센터로 거듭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.